여러분, 축구 경기에서 팀의 중심에 패스와 템포를 조절하는 미드필더, 그 미드필더가 빠지자 경기의 흐름이 무너지는 장면들 많이 보셨죠? 3040 남자 패션이 마치 축구에서 미드필드가 없는 팀 같아요. 앞만 신경 쓰고 뒤는 대충? 신발은 막 신다 보니 전체 밸런스가 무너지죠. 패션도 중심을 잡는 미드필더가 반드시 필요합니다. 그게 바로 핏, 컬러, 소재, 디테일, 이 네 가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럼 오늘은 아재소리 안 듣는 5년 이상 젊어 보이는 코디팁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해요. 자, 바로 한번 가보시죠. 첫 번째, 핏. 나이가 들면서 3040 남성들의 경우 체형 변화가 급격히 옵니다. 먹는 건 예전과 비슷해도 30대 이후부터는 기초대사량이 줄고 근육량이 감소해서 같은 생활을 해도 배가 나오기 쉽죠. 그래서 핏이 너무 타이트하면 오히려 전체 실루엣이 부자연스러워 보일 수 있습니다. 반대로 너무 크거나 늘어진 옷도 나이를 들어 보이게 하죠. 상의의 경우에 어깨선에 맞춰 몸통은 여유가 있는 semi loose fit이 가장 무난하고 여유 있는 핏이 더 감각적인 느낌을 줍니다. 하의인 경우 regular fit과 tapered fit, straight fit을 추천드려요. 레귤러 핏은 가장 기본적이고 부담이 없는 핏이죠. 허벅지에서 종아리까지 적당한 여유감이 있는 실루엣으로 체형 커버와 활동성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. Tapered fit, 깔끔하면서도 젊어 보이는 실루엣. 특히 허벅지는 여유있고 무릎 아래로 내려갈수록 점점 좁아지는 핏이에요. 복부 비만이나 허벅지가 두꺼운 체형에도 슬림해 보이는 연출이 가능합니다. 스트레이트 핏, 허벅지로부터 발목까지 일정 너비로 똑 떨어진 실루엣이에요. 바지 전체가 일자로 떨어지기 때문에 다리가 길어 보이고 깔끔하면서 단정해 보여요. 너무 붙지도 너무 넓지도 않아 무난하고 안정적인 느낌입니다. 두 번째, 컬러. 컬러는 톤 다운된 기본색에 포인트를 주는 것이 좋습니다. 저 같은 경우 20대 대학생 시절 파스텔 톤의 핑크색 옥스포드 셔츠와 이너로 화이트 티셔츠, 베이지 chino 팬츠를 자주 입고 다녔는데요. 그땐 그 감성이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했는데 3040이 되니까 파스텔 톤의 상의는 이제는 너무 튀는 느낌이라 부자연스럽고 어울리지 않더라고요. 오히려 톤 다운된 색상 계열이 성숙하면서 이게 더 젊은 느낌을 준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너무 튀는 원색은 부담스럽고 유치해 보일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.
차콜, 아이보리, 베이지, 네이비, stone gray 같은 기본 컬러로 베이스로 깔고 포인트 컬러는 스니커즈나 모자, 가방 등에서 살짝 주시면 훨씬 젊어 보일 수 있습니다. All black은 세련되기는 하지만 소재 대비를 확실하게 해주지 않으면 더 나이 들어 보일 수가 있어요. 세 번째, 소재. 소재는 무조건 탄탄하고 깨끗하게 떨어지는 게 좋습니다. 여름에 너무 덥다고 다 비치는 얇은 티셔츠는 민망 그 잡채죠. 특히 후줄근한 면티, 늘어진 니트는 반드시 피하세요. 저는 티셔츠의 경우 무조건, 무조건 10에서 16수 원단 소재를 추천해요. 10에서 16수 원단은 흐물거리지 않아 입었을 때 어깨, 팔, 몸통의 핏이 무너지지 않고 깔끔하게 떨어져 특히 체형 커브에 탁월해 복부, 등살 고민이신 분들에게도 추천을 드려요. 소재에 힘이 있어야 조금 더 심플하고 젊어 보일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디테일. 뭔가 딱히 옷을 못 입는 건 아닌데 왠지 모르게 나이 들어 보인다? 혹시 이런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? 그 차이는 바로 디테일에서 시작됩니다. 먼저 티셔츠 하나를 고를 때도 차이가 납니다. 30대 이후엔 큰 로고, 복잡한 그래픽, 과한 프린팅은 오히려 더 나이를 들어 보이게 할 수 있어요. 한때는 멋이라고 여겼던 요소들이 지금은 부담스럽고 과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. 그 대신 심플한 무지티나 로고가 작게 들어간 스웨트셔츠, 톤 다운된 단색 아이템, 이런 기본 아이템이 오히려 훨씬 세련되고 젊은 인상을 만들어줍니다. 특히 신발과 가방에 조금 더 신경을 써야 합니다. 둔탁한 운동화나 키높이 느낌이 강한 스니커즈, 너무 뾰족한 구두는 피해야 합니다. 깔끔하고 심플한 화이트 슈즈 혹은 로퍼, 스웨이드 캐주얼을 추천합니다. 모자의 경우 포인트용으로 시계와 팔찌는 한두 개 정도를 추천드립니다. 너무 많으면 오히려 과해 보여 나이 들어 보입니다. 자, 오늘은 3040 남성분들이 5년 이상 어려 보일 수 있는 현실적인 스타일 팁에 대해 정리를 해봤습니다. 정리하면 핵심은 딱 네 가지예요. 핏, 컬러, 소재, 디테일. 이 네 가지만 잘 정리해도 과하지 않게 멋부리지 않아도 지금보다 훨씬 더 깔끔하고 세련된 인상을 만들 수 있어요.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옷장에 이건 이제 안 입어도 되겠다 하는 판단의 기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 다음 영상에서도 현실적인 남자 코디 팁 더 깊이 준비해 볼게요. 지금까지 황대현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